앞에 구 번, 십 번. 야, 정말 잘 자란다. 정말 잘 자라. 물도 잘 주고 있고, 여기도, 여기는 약간 과습인데, 음, 손으로 이렇게 짜라서 물이 살짝 나오면 과습, 음, 과습이에요. 음, 물 너무 많이 줬고, 이 밑에도 굉장히 wet한 상태. 어, 물을 even하게 잘 줬는데, 어, 과습임. 십 번 과습이고, 구 번도 약간 과습, 표토는 과습이고, 아마 밑에도 여전히 촉촉함. 어우, 시원하네. 촉촉하고. 물을 굳이 안 줘도 되겠음. 오늘은 다 거의 대부분 아마 오늘은 물을 안 줘도 되겠고, 오늘 햇빛이 좋으니까 아마 오늘 지나서 그래 물 줘야 되겠고, 물을 지금까지는 좀 많이 준 것 같아가지고 여기 보면 끝쪽이 약간 알지 같은 게 생길 듯 말 듯 하는 게, 음, 약간 과습, 음, 가습이, 과습이 되고 있다는 거. 음. 음, 아이고 미안. 어, 여기도 아루굴라랑 바질이랑 엄청 잘 자라고 있네. 햇빛이 좋아가지고 요즘에. 여기는 레몬밤이 너무 잘 자라는데 조만간 다 뜯어 먹어야겠어. 지금 상추가 빛을 못 받아. 지금 빛을 못 받아서 다, 어, 조만간 뭘 맛있는 걸 해 먹어야겠다. 일 조 정말 많이 자랐네. 레몬밤이 어마어마하구만. 레몬밤이 어마어마하고, 야, 레몬밤 살짝 묻어가지고 이렇게 두면 뿌리가 날 텐데 나중에 휘무지도 해보고 하면 재밌겠네. 여기는 쪼코를 한번 이렇게 잘라주면 잘 나겠, 잘 나겠네. 요거는 보자. 여기도 이 조도 엄청 잘 자라네. 이 조는 스피어민트가 잘 못 써 있구나. 어, 여기도 초코가 왕성하게 자라고 있고, 음, 페퍼민트도 잘 자라고 있고, 페퍼민트는 여기 좀 한번 잘라주면 엄청 잘 자라겠네. 음. 삼 조는 레몬밤이 영양결핍에서 회복 중인 것 같고, 어휴, 너무 무성하다. 이거 빨리 잘라 먹어야 되는데 뭐 해 먹나? 음, 여기도 초코, 초코가 너무 광범위하게 자라가지고 지금, 음, 그리고 여기는 얘가 묻혔네. 와우, 묻혀가지고 이거 뿌리 나겠다. 계속 묻힌 채로 둬보면 재밌겠네. 음, 향기 좋고.
여기서 적당히 잘라주면 더 잘 자라겠구만. 사조도, 어휴, 사조는 옹기종기 잘 자라네. 음, 다 아래쪽으로 이제, 어, 그렇게 자라고 있는데, 어, 여기는 애플민트를 한번 싹싹 잘라주면, 음, 잘 자란 거 보, 보겠네. 그리고 여기는 계속 묻, 묻어둔 채로 한번, 음, 자라게 해봐요. 나중에 뿌리 생길까. 여기도 자연적으로 공부할 게 너무 많네. 어, 이렇게 자라는 애도 한번 잘라가지고 정화오색 없어진 것도 보고, 뿌리 이렇게 옆으로 큰 애는 살짝 파묻어 가지고 계속 물 주면서 뿌리를 발근시켜 봐봐. 그러면 이야, 이거 뭐 너무 좋은 교육이 되겠네. 왜 페퍼민트가 어, 잡초처럼 잘 크는지를 알 수가 있겠네. 이게 변, 번식력이 좋아 보니까 음, 뿌리가 날 거고, 얘네들도 와, 여기는 뭐 초코민트가 어마어마하네, 활력이. 음, 페퍼민트도 좋고. 페퍼민트 향기 체크. 스피아민트, 아, 초코민트구나. 음, 향기 좋군. 초코민트도 음, 약간 비슷한데? 스피아민트랑 초코민트랑. 어우, 얘도 엄청 잘 자란다. 음, 얘야말로 한번 잘라서 보면 좋겠네. 자, 여기는 칠 번. 어, 칠 번은 처음에 좀 심은 게 좀 적었나? 대체로 좀 작네. 작고 뭐 나름 잘 자라고 있는 것 같고. 어우, 여긴 상추가 많이 자랐네. 상추가 일단 물은 잘 줘, 주고 있는 것 같고, 물은 한 관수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파봐요. 오 센티미터 정도 파서 여기가 still wet 하면 음, 충분한 거야. 더 안 줘도 돼. 어, 매일매일 주면 안 되고. 어, 와, 여기는 arugula가 뭐 어마어마하네. Arugula 샌드위치 만들어 먹어야겠네. 여기도 물은 충분한 것 같고, 이쪽을 파봐요. 음, 파서 음, 여전히 젖어 있으면 어, 오늘은 물을 안 줘도 돼요. 음. Everybody have a good herb day.